우리나라 삼 대 사찰 중에 하나인 통도사가 영남 알프스 끝자락인 영축산 바로 아래에 있는데요. 오늘 스토리텔링 뉴스에서는 이 통도사와 영축산의 지명 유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우 기자입니다.
울산 인근인 영축산 아래에 자리한 양산 통도사. 입구에 들어서면 일주문 기둥에 불지종가 국지대찰이라 쓰여 있습니다. 불가의 으뜸가는 사찰이요 나라에서 가장 큰 절이란 뜻입니다. 경내로 들어가는 마지막 문인 불이문에도 원종 제일대가람이란 말로 한국 불교의 본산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합천 해인사, 순천 송광사와 함께 삼보사찰인 통도사가 강한 자부심을 드러내는 건 금강계단 부도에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시고 있기 때문. 이 때문에 통도사는 불보사찰, 대장경을 보관하는 해인사는 법보사찰, 송광사는 승보사찰로 각각 불리어집니다. 통도사는 신라시대 자장율사가 창건한 조계종 제십오 교구 본사로 영축산 산내에 열일곱 개 암자와 육십여 개의 정각 등을 두고 있어 규모 면에서도 최고의 대가람입니다.
금강계단을 부처님 진사를 모시고 금강계단을 통해서 스님들이 통도사를 통하지 않으면 이 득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통도사를 통해서 득도를 하다 해서 통도사.
통도란 만법을 통해서 중생을 제도한다는 부처님의 자비사상을 뜻합니다. 차산지형, 통호인도, 영취산형. 산세가 부처님이 수행한 인도의 마가다국 동쪽의 영축산과 닮았다 해서 통도라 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지금 인도의 영축산을 보시면 그 부처님이 법화경 설했던 그 장소, 그 다음에 그 위에 바위산들이 지금 영축산 지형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마 후대에 그 지형이 똑같은 걸 보고 인도의 영축산하고 닮았다 해서 그렇게 설이 내려온 것 같습니다.
또 이 이름은 병풍처럼 둘러싼 영축산의 산세와도 무관치 않습니다. 실제 이 산의 당초 이름은 산꼭대기가 독수리 머리를 닮았다 또는 독수리가 산다는 뜻의 취서산이었으며 이후 한동안은 인도의 영축산과 취서산을 혼용한 영취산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일 년 양산시 지명위원회에서 독수리 취자를 불교식의 발음인 축으로 표기하면서 영축산으로 통일한 겁니다.
원래 이 산은 영취산으로 불리었지만 이 정상석에 쓰여진 것처럼 불교식으로 발음해 영축산으로 읽습니다.
절집에서는 축자로 읽습니다. 불교 사전이라든지 거기 보면 이 자는 원래 독수리 치인데 불교 발음으로는 축으로 읽는다라, 이렇게 해서 옛부터 다 영축산으로 이렇게 읽고.
천삼백여 년의 오랜 역사와 남다른 유래를 지닌 영축산 통도사는 현대불교의 초석을 놓은 울산 출신의 구화 스님과 경봉 대선사와 같은 고승들을 배출하는 등 지금껏 한국 불교의 정신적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달우입니다.